광양대광교회 나이스 캠페인.
안녕하세요. 광양대광교회 김은영 사모입니다. 요즘 제가 실천하는 이에스지는요, 바로 이거예요. 플라스틱 페트병하고 캔이에요. 뒤에 보이는 이 로봇 기계에 와서 제가 작업을 하는데요. 이 기계는 동사무소 근처에 한 대씩 있습니다. 여기는 중마동 동사무소 옆에 있는 로봇 기계예요. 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안에 넣으라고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한 개씩 이렇게 넣습니다. 그러면 짜자자작 하면서 쭈그러들거든요. 캔은 그냥 넣어도 되는데 플라스틱 병은요, 뚜껑을 제거하고 또 여기 있는 라벨을 제거합니다. 이렇게 제거해서 이것도 이 안에 넣어주면 이렇게 쭈그러들어서 밑에 쌓이게 됩니다. 그러면 중요한 건요, 한 개에 십 원씩 줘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그만 넣기를 누르잖아요. 그러면 나의 전화번호를 누르면 돼요. 이렇게 입력 완료가 되면 적립하기 누르면 적립이 됩니다. 이렇게 오늘 삼십, 세 개 넣었더니 삼십 원을 줬어요. 이 포인트를 모아서요, 어디서 쓰냐 하면 이천 포인트부터 현금 전환이 가능하대요. 이게 슈퍼빈이라는 그 어플을 깔으면 이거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. 이게 적은 것 같지만 그렇게 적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재밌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하시면 참 좋겠어요. 오늘도 나이스!